붙어 난리. 어, 그래서 이 년 동안 누가 이제 말아먹으면은 이제 이것 때문에 반감 때문에 이제 반대표가 딴 당으로 좀 쭉 가요, 이렇게.
음,
그래서 국회의원 중에 그 국민, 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그래서 <laughs> 윤석열 대통령을 밀었다는 말도 있어요. 절대 안 될 것 같아갖고.
아,
<laughs> 홍준표가 되면은 어차피 홍준표는 독고다이라서 얘가 돼봤자 누가 득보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. 득보는 사람이 없어요.
음,
독고다이 완전히 개인 독고다이야. 개인한다. 그 할아버지는 완전히 독고다이라서 누가 득보는 사람이 없습니다. 자기 할 말 다 하고 다니고 자기 소신대로 해버리는, 해버리는 사람이라. 그래서 어차피 그 사람한테 알, 알랑방구 끼워봤자 나 자기한테 떨어지는 거 하나도 없어. 근데 윤석열이 돼서 윤석, 나, 나 될 줄 상상도 못했다. 정말. 집사람이 아침에 자기도, 자기도 정치 관심도 없으면서 아니 도대체 누가 저 사람 저런 사람을 좋아하는 거야? <laughs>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다 그냥 세, 나, 나도, 나도, 나도 뻔히 뭔지 알지만 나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아, 그 생각이 다 다른 거야. 그냥, 그냥 다 자기한테 필요한 사람, 이런 사람도 있고 그런 거야 하면서 이제 이야기했는데, 아, 물론 그건 정말로 맞는 거예요. 옳고 그런 건 없습니다. 다른 것밖에 없어요, 사실은. 근데 과거에 비해서 대통령을 투, 투, 대통령 선거를 하는데 뭐가 사라졌냐면, 아직 나도 많이 나이 먹진 않았지만 과거에 비해서 그 순수한 마음이 없어졌어요. 내가 느꼈을 때는. 그러니까 순수한 마음이 뭐냐면은 나라를 누가 더 잘 끌어갈 것인가에 대한, 이 사람이 나라를 더 잘 끌어갈 것이다 라는 생각으로 대통령을 뽑는다는 느낌보다는 내 그냥 주변에 삼십 대 선생님들 또는 뭐 사십, 사십 대는 아니고 삼십 대 선생님들, 이십 대 선생님들 보잖아요. 나라 걱정은 없더라고요. 그냥 이 사람이 되면은 나한테 더 유리하니까요. 만약에 어떤 사람은 어떤 선생님 막 부동산을 많이 이렇게 이제 관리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? 그 사람은 윤석열이가 되는 게 더 좋거든요.
음,
이재명이가 되면은 부동산 거래나 이런 부분들이 어 하여튼 다주택자나 이런 제재들을 많이 할 거 뻔하니까 이분들은 윤석열을 지지하시더라고요. 그럼 이제 증시나 이런 부분들, 이게 좀 경제가 성장을 하거나 하여튼 그래서 자기가 어, 더 자기한테 더 유리하겠다 생각하는 사람들을 투표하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. 이공삼공 같은 경우에는 옛날하고 비해서는 좀 순수함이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. 이번에 또, 또 욕해. 또 우리 투표율 팔십 퍼센트에다가 득표율이 팔십 몇 프로니까 또 욕해. 이것도 이해해야 돼. 광주가 이렇게 득표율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. 알아요, 이유 혹시 이거? 좀 부, 부끄러운 거 있니? 혹시 너희들 혹시 부끄러운 거? 부끄러울 수도 있어. 잉?
너무 이제 한쪽으로 쏠려 있으니까 너무 한쪽으로 한쪽이 <clears throat> 이번에 최다 득표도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란 말이에요. 그전에는 십 퍼센트가 어디 있어? 이 퍼센트 삼 퍼센트밖에 못 받았어 옛날에는. 김대중 씨가 대통령 됐을 때 득, 투표율 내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투표율이 구십 한 삼, 사 퍼센트 됐을 거야. 거기에 득표율 구십팔 퍼센트, 구십구 퍼센트야. 득표율이. 야, 이게 왜 그런지 알아요? 오일팔이 있었잖아.
음.
오일팔 때문이야. 오일팔 때 쪼름한테 뒤지게 다, 아니 당한 정도가 아니라 그냥 묵, 묵사발이 났다고. 광주가 묵사발이 났다고. 그러니까 악으로 깡으로 붙여서 저 새끼들 다 없애버려. <laughs> 없앤다기보다는 저 나쁜 놈들 처단하고 제발 맨날 우리만 핍박피고 우리만 이렇게 발전 안 시키고 광주 전남만 너무 발전 안 시켰다고. 너무 발전 안 시키고 고속도로라고 광주 전남에도 우리 전라남도에도 고속도로 깔아주세요 하니까는 아이 그래 옛다 팔팔 고속도로, 옛다 팔팔 고속도로 따라줬는데 팔팔 고속도로 혹시 가본 적 있니? 거기는 국도보다 못해. 왕복 이 차선이야 고속도로인데.
음.
이쪽에 한 대 이쪽에 한 대밖에 못 가. 중앙분리대가 없어요. 고속도로입니다. 그걸 국-, 전라남도 국민을 달랜다고 해서 깔아준 게 팔팔 고속도로였어. 전두환 대통령이. <laughs> 이런 대우를 받으니까, 이런 대우를 받으니까 그때 당시에 내 우리 아버지라든지 이제 어른들이 항상 말로 김대중이를 시켜야 돼. 그래야 우리가 먹고 살지. 이게 너무너무 힘들어. 어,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 지역의 정치 색깔이 확연하게 이제 정해져 버렸지. 그때부터. 그리고 이제 정치인들이 항상 많이 했던 게 경상도하고 전라도 해서 괜히 전라도 사람한테 경상도 사람 욕하게 만들고 전라도 경상도 사람한테 전라도 사람 욕하게 만들고 해가지고 정말 그 지역 갈등 엄청 심하게 만들어가지고 생전 한 번도 보지도 않은 사람인데 서로 원망하고 미워하고 뭐라 하고 혼내고 싸우고. 심지어 우리 아버지 신혼여행 가셨는데 부산으로 신혼여행 갔었는데 그 자동차 남바가 광주니까 욕을 해서 안 받아줘요. <laughs> 광주 사람 제일 가세요. 광주 사람 잘 데 없으니까 제일 가요. 안 받아줘, 안 받아줘. 그 정도로 지역 감정이 심했어요 옛날에. 그 지역 감정이 심하니까 그 전라도 넘버를 가지고 부산에 가면은 약간 적진에 뛰어드는 불나방 같은 차에다 뭔가 해코지를 다 해보니까 옛날에는 그랬다니까. 정치인들이 그렇게 만들어놨었지. 여튼 어, 이렇게 좀 한쪽으로 쏠려있다 하더라도 그게 과-, 그 과거에 우리 그, 그 불행한 역사 때문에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 생각을 하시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투-, 내년 다음에 투표를 하실 때에는 어, 이제 누가 진짜로 이 나라를 좀 잘 끌어갈 사람인지 잘 판단하시고 한 표를 행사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 년 동안 잘 될 거예요. 잘 하실 거라 믿습니다. 나쁜 마음 먹고 대통령 사람 하나 없어. 그 주변 사람이 나쁜 마음 먹으니까 문제지. 자, 보자. 자, 요 친구 백팔십칠 번 문제.
는 네, 늘 하는 이야기지만 이 모양을 만들면 됩니다. 이 모양을 만들면 됩니다. 이거는. 그러니까 에이엔에게는 누가 필요하고?
사 엔 마이너스 일.
사 엔 마이너스 일이 필요하고, 근데 내 마음대로 만들었으니까 사 엔 마이너스 일을 없애주고. 오케이, 비엔에는 누가 필요합니까?
n의 세제곱 더하기
비엔에는 n의 세제곱에 n의 세제곱에 이엔에 플러스 일이 필요하니까 내 마음대로 만든 거는 없애주고, 원래 있던 게 있었죠? 원래 n제곱 플러스 일이 있었어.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.
저기 사 없어.
음, 어디지?
저기 파란, 오른쪽 파란색.
여기요?
네.
아, 찾았다. 이해됐니?
네.
그러면 여기서 이제 얘가 수렴합니다. 사로. 얘가 수렴합니다. 육으로. 얘도 n의 세제곱분의 n의 세제곱이니까 수렴합니다. 사분의 일로. 이해했니?
네.
그래서 얼마?
육
육분의 일. 이해하셨죠?
네.
예.
자, 그 다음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얘가 일이 되는 것을 좌표 평면으로 나타내라고 합니다. 자, 여기에서는 앞에 있는 이 친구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면 n 플러스 얼마?
이분의 네.
이분의 a 되니? 뒤에도 n 마이너스 n 플러스 얼마?
이.
이분의 b.
이분의 b는 일. 그래서 여기는 이분의 a 마이너스 이분의 b가 일이니까 결국에 a 빼기 b가 얼마인 거예요? 이인 거예요.
예.
A 빼기 b가 이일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최대값, 최소값을 구하시오. 자, a제곱 플러스 b제곱 원입니다. 원. 이거 뭐라고요?
와.
네.
원이에요. 물론 대입해서 할 수도 있어요. 근데 난 그래프로 해볼게. 원인데 A축, B축. 이 직선은 지금 이 직선은 요렇게 생겼어요. 네. 아, 아닌가? 이거야? 이거죠, 이거. 맞죠, 맞죠?
네.
아닌데.
반대요. 저 아래, 아래 옆에.
밑에 요렇게 있지? 이거 이해돼, 안 돼?
대형.
이해돼요?
네.
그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이 원의 반지름인데 이 원의 반지름을 늘리면, 늘리면 가장 작은 게 만나자마자잖아요.
네.
요 점일 때, 이 점, 요 점, 요, 요 점일 때 가장 최소값이 된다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이. 이해되니?
네.
예.
오케이. 이해돼요, 정말로?
네.
오케이, 하나, 한 가지 더 할 거야. 그래서 우리는 요 길이만 구하면 될 것 같고, 여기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이 길이가 이였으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죠? 루트 이가 되겠네. 맞아요?
네.
a제곱 플러스 b제곱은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그때 최소값은 얼마가 됩니까? 그러면 이가 되는 거예요. 오케이.
네.
또 다른 방식은 그냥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로 보면 됩니다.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제곱 플러스 b가 b가 a 마이너스 이. 자, 그래서 이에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에이의 플러스 사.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 a가 얼마일 때?
이가 일 대
a가 일일 때 최소값 일 대입하면은 이죠?
이요.
네, 일 대입하면 이가 되니까 이가 최소값입니다. 이렇게 계산하실 수 있어요. 이해하셨어요?
예.
네, 정리할 거 있으면 하시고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한 문제만 더 하고 좀만 쉬어서 할게요. 자, 이 친구와 이 직선이 만나는 두 점을 갖다가 피엔, 큐엔이라고 하자. 이것의 무게중심의 좌표를, 무게중심의 y좌표를 에이엔이라고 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네요. 오케이. 무게중심의 y좌표요? 무게중심의 y좌표는요. 어, 잠시만요. 무게중심의 y좌표요?
네.
일이잖아, 일.
이건데?
어, 볼까요?
와, 일이라고요?
<clears throat> 일 아닌가?
저는 맞아요.
잠시만, 이거 두 개 만나는 점. 아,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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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원점이 있구나.
네.
그러면은 일 더하기 일 더하기 나누기 삼이니까 삼분의 이잖아요. 삼분의 이.
맞아요. 헉.
자, 봐봐요. 일단은 우리가 뭐 해야 되냐면 이차 함수가 있고 적당히 지나갑니다. 여기가 피엔이고 여기가 큐엔이고 여기가 원점입니다. 이 점들의 y좌표를 우리는 구해야 되겠네요. 오케이. y좌표를 구하려면 당연히 뭐 해야 되냐면 연립해야 되겠네요.
네.
오케이. 그래서 이 두 개의 식을 연립해 볼게요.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n 플러스 일엑스 n분의 사는 n분의 일엑스 플러스 일. 음, 넘겨서 정리하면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 n분의 이엑스 플러스 n분의 사에 마이너스 일은 영. <clears throat> x를 구하는 것이 영 불편하고요. 어, y좌표는 여기 구한 x좌표를 가지고 표현해야 될 건데 어, 이렇게 합시다. 요 놈으로 바로 갈게요. y좌표를 구해야 되니까 두 개의 y좌표는 여기에 x좌표를 음, 알파 n, 베타 n이라고 이렇게 놔보면 여기 알파 n이면 y좌표는 여기에다 x를 대입하거나 여기다 x를 대입하면 되는데 여기에다 대입하는 게 좀 더 편하잖아요. 맞아요?
네.
여기다 대입할게요. 여기에다 대입하면은 어, n분의 일 못 다 써버리냐? 여기 있다. n분의 일 x 알파 n 플러스 일이 y좌표가 되고 여기 q는 베타 n이고 여기도 n분의 일 베타 n 플러스 일이 돼요.
네.
자, 이렇게 쓴 이유가 뭐냐면 얘가 인수분해가 될 것 같은 느낌 별로 안 들고요. 분명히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써서 알파 n 베타 n으로 해야 될 텐데 y좌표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그 y좌표를 알파 n과 베타 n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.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세 근의 합이지 않습니까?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세 근의 합이에요. 에이엔은 방금 내가 구한 y좌표들 n분의 일에 알파 n 플러스 일 더하기 n분의 일에 베타 n 플러스 일 더하기 원, 원점의 y좌표는 영 됐나요 이거?
네.
그래서 여기에 있는 알파 n과 베타 n의 합을 여기서 구할 수 있으니까 직접 해를 구하지 않고 식을 써 나가는 겁니다. 되었나요? 예?
네.
오케이, 여기에다가 이제 대입해 보면 n분의 일하고 알파 n 플러스 베타 n이 사 플러스 n분의 이 플러스 이, 삼 되는데 n이 무한대로 가지 않습니까?
네.
n이 무한대로 가면 얘들은 그냥 빵이네요.
그래서 얼마가 돼요? 이렇게?
삼분의
삼분의 이입니다. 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. 이해하시겠어요?
네.
자, 이거는 식 정리하는 능력이 좀 중요해 보이네요. 알파 n과 베타 n으로 이게 무리하게 해를 구하려고 하지 않고 근과 계수와 관계를 이용해서 표현할 생각들을 해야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
네.
네. 잠시만 쉬었다가 더 보도록 하죠.